오, 무슨 일이에요? 서우야,
요.
어? 어떻게 된 거야? 도현아,
어, 안 돼!
어? 어떻게 된 거야? 자동차 웅덩이에 빠졌어? 아빠 꺼내줄게.
아니, 아빠 꺼내.
자, 자동차를 꺼냅시다. 으자, 으야, 으야, 우와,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꺼냈다. 야야, 또 들어가면 어떡해. 도현아, 앞으로 나와야지. 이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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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가 겨우 건졌는데 다시 빠지면 어떡해. 자, 아빠의 차를 구한다. 이야! 우와! 자자자자자. 으아! 됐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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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no. 안 돼. 안 돼. 다시 한다. 우와! 우와! 자자자자자. 자, 그만. 야! 이제 안 해줄 거야.
어. 뱅글뱅글.
뱅글뱅글. 모래 빠지면 못 나온다, 이제. 아이고, 바퀴가 헛도네.
와.
이제 아빠가 안 구해줄 거야. 어이구, 바퀴가 헛돌고 있어요. 자, 우리 도현이가 모래 놀이터로 차를 몰고 들어가고 싶은가 보네. 자, 앞으로 전진! 전진해주세요.
요.
자, 우리 집 모래 놀이터입니다.